알밤아, 손. 야, 안 식었어?
어, 뜨거워 아직.
알밤이 목욕했어요. 알밤이 목욕했어요. 목욕했어요. 응.
알밤아, 맛있겠지? 쟤 눈물 터지는 거 봐, 이거 보고. 알밤아, 공! 알밤이 저거 공 갖고 와. 뭐야? 알밤이 엎드려. 알밤이 하이파이브. 알밤이 하이파이브. 알밤이 손. <laughs> 알밤아, 하이파이브. 어, 옳지. 야, 뭐야? <laughs> 기다려. 알밤아, 코. 왜 기다려? 알밤이 코. 옳지. 야, 뭐야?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뭐야? 알바 엎드려. 어? 뭐야? <laughs> 옳지. 니 먹어라. 안 뺏어 먹어.